안녕하세요. 유준티비의 유준이에요. 음, 제가 뭘 먼저 소개하지? 음, 제가 온, 오늘 로봇을 이거 접었거든요. 이거는 다음에 제가 로봇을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시고, 제가 이제 유튜브 이름을 바꿀 겁니다. 자, 게임 중에서 스피어 소드라는 게임도 있는데 그 게임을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용량이 부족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좀 이런 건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유준티비의 이름은 골드 유튜브로 바꾸겠습니다. 허반 유튜브, 악마 유튜브, 에메랄드는 저의 친구예요. 에메랄드는 안경 쓰고 머리 보글보글하고 하율이고, 허반 유튜브는 얼굴이 탔고 이, 막 책작, 책 찾기, 책 찾기 그런 거 하고, 저는 종이접기입니다. 악마 유튜브는 뭐 그냥 이상한 거? 입니다. 그러면 이제부터 골드, 골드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러면 빌드라이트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제가 그냥 막 만드는 자, 빌드나이트 아니면 지-, 음, 그러면 다음에 들어갈게요. 안녕.